어, 중국의 합작법인 설립한 거.
그로 인해서 좀 많은 사람들이
아두카누맙의 안 좋았던 실패가. 안녕하세요, 원리버입니다. 여러분, 오늘 미용 섹터가 유독 좀 안 좋은 날이었습니다. 뭐 대형주들은 조금 반등을 하는 모습이었는데 미용 섹터가 엄청나게 큰 타격을 입었죠. 그 중에서도 중국 성형 관련된 보도자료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고, 거기에 더불어서 미용기기 기업인 비올의 추정치 하향 리포트에다가 한앤컴퍼니가 미국 사이노슈어를 인수하면서 제이시스 메디칼의 파트너인 사이노슈어가 인수된다면 제이시스 메디칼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라는 우려가 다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 번에 세 개가 반영이 되면서 섹터 전체적으로 좀 안 좋았던 것 같은데요. 이게 웬걸? 오히려 좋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중국 관련된 보도자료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었고 그 보도자료가 되게 많이, 어, 소문이 났는데요. 주한 중국 대사관이 성형수술을 위해 한국을 찾는 중기, 중국인들에게 경고를 했다라고 합니다. 위챗, 뭐 약간 중국 전용 에스엔에스죠. 위챗의 주한 중국 대사관 계정에서 성형수술에 실패하거나 의료 분쟁이 있는 경우에 대해서 굉장히 크게 경고를 했다라고 해요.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떠한 정책이 나온 것도 아니고 한국에 가지 말라고 한 것도 아니고 과장 광고를 조심해라 라고 경고를 한 게 다거든요. 그런데 그 보도자료가 되게 많이 나오면서 그것도 센티에 안 좋은 영향을 줬다? 저는 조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뭐 한국 입국 금지나 미용기기 사용 금지에 대한 얘기도 아예 없었으며 성형 금지를 하지도 않았어요. 과도한 걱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성형이 만약에 안 된다라고 한다면 성형의 대체제인 시술이 오히려 더 좋아지는 게 아닐까라고 또 행복회로를 돌릴 수도 있을 수준입니다. 보도자료 한번 봐볼까요? 여기 보시면 서울 강남의 한 성형외과에서 지방흡입 수술을 받은 이십 대 중국 여성이 숨졌다고 해요. 이것 때문에 주한 중국 대사관이 뿔이 나서 경고를 해준 건데요. 사실 정말 큰 수술이 아닌 이상 정말 사망을 하기까지는 쉽지 않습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분명히 문제가 있었을 거예요. 어, 통증을 호소하다가 숨진 사건이라고 하다 보니까 이 부분은 병원 측 과실도 있었을 수도 있고 혹은 서로 커뮤니케이션 문제가 있었을 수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런 광고, 과장 광고나, 어, 병원의 문제가 있지 않는 한 전혀 미용 센티는 문제가 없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람의 구, 어, 본능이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건데 이 시장이 줄어들 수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거기에 더불어서 오늘 비올 실적 추정치가 하향되는 리포트가 하나 나왔죠. 예상했던 바입니다. 지금 비올의 컨센서스 애널리스트의 추정치가 너무나 높았었기 때문에 당연히 어느 정도는 떨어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 추정치가 계속 높아지면서 올랐던 주가가 지금 내려온 것인 것이 아닐까, 정상화되는 그런 시기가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그래도 사 분기 실적이 좋다라는 거예요. 어, 매출이 역대 최대 매출이 나올 텐데 그러면 이게 과연 나쁜 걸까라고 생각했을 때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작년 성장세 대비 올해 성장세가 저는 더 가파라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거기에 더불어서 중남미 매출이 올해 많이 올라오게 된다면 어, 미국 다음으로 미용 시장이 큰 게 중남미라고 하는데 그때 한 번 더 관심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거기에 더불어서 마지막으로 특허 분쟁. 어, microneedle 알에프의 특허는 비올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microneedle 알에프 장비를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이 비올에게 로열티를 주게 되는 구조가 될 텐데, 그렇다라고 한다면 비올의 실적은 나날이 좋아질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거기에 더불어서 마지막으로 하나 더 <laughs> 말씀을 드리자면 어, microneedle 알에프가 그 중에서도 비올의 실퍼맥스가 탈모 관련 어, 데이터를 모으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게 어, 이마 쪽에 microneedle 알에프 장비를 썼는데 솜털같이 머리가 났었다라고 해요. 그러면서 이제 탈모 관련된 것도 진행을 하고 있어서 그 부분 업데이트 되면 조금 더 관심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microneedle 알에프 위주의 포트폴리오에서 어, 히프 장비 런칭까지 올해 하는데, 이게 뭐 나쁜 이슈가 있다라고 하기에는 너무 올해 모멘텀이 많다라고 이 정도 설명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앤컴퍼니라는 사모펀드가 사이노슈어를 인수했습니다. 한앤컴퍼니가 이미 작년에 루트로닉을 인수하면서 루트로닉이 거의 사이노슈어와 합병을 하는 그런 구조가 된 것인데요. 루트로닉이 사이노슈어를 인수한 거죠. 따지자 보면. 근데 이제 제이시스 메디칼의 가장 큰 파트너사 중 하나가 사이노슈어이기 때문에 북미 매출에 대한 우려가 오늘 또 언급이 되었습니다. 계약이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유지가 되는데요. 그 이후부터는 지속성이 없기 때문에 파트너사를 새로 구해야 될 것이고, 어, 사실 이천이십오 년까지 계약이 진행된다고 하더라도 혹시나 사이노슈어가 제이시스 메디칼의 포텐자보다 루트로닉의 장비를 팔아주는 것이 아니냐, 그렇게 되면 어떡하냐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다만 제이시스 메디칼은 올해 덴서티의 매출액이 올라오는 걸 좀 봐야 될 것 같고, 포텐자의 경우에는 microneedle 알에프 장비다 보니까 비올의 특허 관련해서 어, 로열티를 어느 정도 주게 될지도 관건일 것 같습니다. 어, 리스크가 조금 있는 기업이죠. 기업이 돼버렸죠. 어, 다만 올해의 성장세는 그래도 어, 나쁘지는 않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부분의 사람은 아름다움을 추구하고 좋아합니다. 이게 인간의 본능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K-뷰티 그리고 K-미용 쪽은 여전히 upside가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최근 글로벌 의료기기, 미용기기 기업인 인모드의 가이던스 하향이 오히려 국내 기업들이 미국에 진출을 하고 미국 시장을 점유하면서 어, 그런 부분에 대한 반영이 된 거지 않을까 싶고요. 국내 기업들이 만드는 장비 확실히 효과 좋고, 어, 장비의 가격 자체는 글로벌 기업들 대비 저렴하다 보니까 앞으로 중남미나 아시아권 성장세에 가파라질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좋은 장비 그리고 싼 장비 국내 기업들이 우위에 있으니 앞으로 어, K-뷰티, K-미용 계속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